안녕하십니까. 중고차는 김석용이다. 중고차에 미친 김석용입니다. 역시나 오늘도 중고차에 미쳐 이 새벽까지 열심히 촬영하고 있습니다. 일일구 수의 구칠일이 기아 케이파이브 디엘쓰리, 아시겠지만 가성비 좋은 케이파이브, 시세가 더 이상 떨어지지 않는 케이파이브입니다. 점 육 가솔린 프레스티지 차량입니다. 이건 뭐 프레스티지인데 옵션은 노블레스 시그니처보다 더 좋은 차량으로 신차 출고가액이 무려 삼천사백만 원 하며 선택 옵션이 무려 여섯 가지나 출고되었습니다. 가성비 좋은 점 육 터보 엔진의 케이파이브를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참고로 이천이십삼 년형 실주행거리 삼만 킬로미터를 절대 보증하는 차량입니다. 깔끔한 화이트 펄, 고급스럽고 깔끔합니다. 보시다시피 디자인 하나는 끝내줍니다. 자, 보십시오. 이 디자인은 역시나 제가 그 디자이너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데요. 저기 벤틀리에서 비엠더블유에서 데리고 온 디자이너가 만든 기가 막힌 기아의 디자인 케이파이브 디엘쓰리 점 육 가솔린 차량입니다. White and black, 블랙 선루프까지 깔끔하게 들어갔고요. 선택 옵션이 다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가성비 좋게 뽑았고요. 주행거리도 삼만 킬로미터밖에 안 탔기에 아직 신차급 그대로 상태를 유지 중인 차량으로서 아반떼 구매하실 분한테는 딱인 것 같습니다. 천육백 씨씨 아반떼랑 동급인데 힘은 터보, 디자인은 good, 실내는 더 넓은 가성비 좋은 차량입니다. 아반떼 구매 계획이 있으신 분 케이파이브를 한번 염두에 보십시오. 하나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전방에 멋진 기아의 돼지코 그릴 뿐만이 아니라 full 엘이디 라이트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거기에 또 전방 에스씨씨 자율주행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깔끔한 멋진 이 디자인으로서 가성비 좋은 최저가 차량을 한번 만나보시고요. 집에 계신 따님, 아드님, 사모님, 더욱이 사회초년생부터 삼, 사십 대까지 어우러 인기가 좋은 케이파이브 차량입니다. 참고로 본 차량 수출이 잘 나가는 차량입니다. 이 점 영보다 점 육 인기가 좋아서 점 육이 그래서 가성비가 좀 가격이 안 떨어지는 차량이거든요. 요 바디 면부터 보십시오. 깔끔합니다.
참고로 요거는 바디면이 아니라 위에 점입니다. <laughs> 자, 보시면 이렇게 깨끗하고 화려하고 고급스럽습니다. 이 white pearl 크리스탈 snow white pearl이라고도 하죠. 면이 고급스러움을 더 한층 더 고급스럽게 보여주고요. 이 full 엘이디 라이트 자체가 시인성도 좋지만요, 디자인 효과가 최고입니다. 저기 비치는 면을 보면 정말 시인성도 좋고요. 바디 역시 깔끔한 화이트. 이 말이 필요 없는 차량이라고 내가 보통 이런 차량을 얘기하는데요. 시세가 이천 후반부터 삼천 초반까지 거래되는 차량입니다. 또한 아까 말씀드렸듯이 가성비 좋게 뽑았다고 말씀드렸죠. 제 차량도 노블레스에다 선택 옵션이 다 들어갔거든요. 시그니처에 당연히 옵션이 들어가면 좋겠죠. 삼백 차이가 납니다. 근데 메모리 시트하고 제 거는 ambient 차이거든요. 제 거는 카니발이니까 이 차량도 그렇게 차이가 조금은 있지만 메모리 시트랑 필요 없는 분들이 또 있습니다. 가성비 좋게 뽑으신 분들, 신차 구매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뽑을 때 이런 고민을 많이 하시거든요. 그래서 그 점 염두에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십구 인치 정품 휠에 피넬리 타이어가 들어갔고요. 말이 필요 없는 바디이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모기가 왔습니다. 이상하게 이 광빨을 받으면 이 모기가 달라붙더라고요. 이게 이유를 모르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모기가 지금 와서 지금 갖다 붙는데 이상하게 그런 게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깔끔하게 바디면도 보여드릴 수 있고요. 뒤태 엉덩이 차량 깔끔한 엘이디 적용이 되어 있고요. 타이어도 주행거리답게 깔끔합니다. 휠 타이어 보시면 깔끔하죠? 바디 깔끔합니다. 파노라마 선루프 적용이 되어 있고요. 고급 프리미엄 틴팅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실내 살짝 보여주면요, 브라운 시트 적용되어 있지만 이렇게 푸른빛이 나신, 정확히 푸른빛이 정확히 나죠. 고급 프리미엄입니다. 어, 요 정도 필름을 들어가야 자외선 차단율이 구십 퍼센트, 백 퍼센트라고 보통 얘기하고요. 여기 보시면 색깔 보이시죠? 이렇게 비교해 보시라고 제가 이렇게 자신 있게 길게 찍어드리고 있습니다. 역시나 브라운 시트 필요가 없는 풀옵션, 말이 필요 없는 시트죠.
뒷좌석도 역시나 이 단 열선이 들어갔고요. 역시나 말이 필요 없는 깔끔한 시트입니다. 어, 이런 뭐 이십삼 년식이니까 이 주행거리에 뭐 시트 깨끗하게 탔다 뭐 이런 거는 그냥 애교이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보여드리는 정도입니다. 대형차들은 이제 상태라든가 뭐 이런 상처, 기스, 뭐 외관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깨끗하다고 좀 말씀드리고 하는데요. 그냥 신차급입니다. 신차급. 역시나 그냥 신차급이고요. 제가 항상 하는 뭐 호일 매트, 뭐 블랙박스, 블랙박스 안 돼 있죠. 자, 뒤쪽도 없습니다. 자, 보십시오. 손 빼 있죠? 항상 이런 서비스 기본입니다. 그래서 잠시 후에 이런 서비스 도와드릴 거고요. 후미에 들어가서 역시나 깔끔하게 트렁크도 열고 보여드리겠습니다. 깔끔하고요. 역시나 풀옵션답게 깔끔하게 신차 책자 그대로 들어져 있습니다. 어, 최저가 차량입니다. 진짜 최저가 차량. 이런 차량이야말로 최저가 가성비 좋은 차량이고요. 운전석도 깔끔하게 보여드려 보겠습니다. 역시나 깔끔하고요. 어, 제가 저기 똑같은 말을 계속 반복해서 저도 죄송한데 깔끔합니다. 뭐 최저가입니다. 깔끔하다니까 깔끔하다고 하고요. 최저가니까 최저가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항상 이렇게 직관적으로 찍어드리는 거는 고객님이 잘 보시라고 이렇게 찍어드리고 있고요. 어, 저야 당연히 잘 보고 있으니까 제가 이렇게 말씀을 안 드리겠지만, 어, 일단 실내부터 보여드리고 좀 이제 나중에 말씀을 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역시나 깔끔한 시트 그대로 깨끗하고요. 코일 매트 신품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피피에프 작업해 드릴 거고요. 당연히 블랙박스 작업해 드리겠죠. 이제 루마 썬팅이 적용되어 있었군요. 자, 차선 이탈 들어갔고요. 자율주행, 핸들 보조장치 다 들어갔습니다. 키로수는 삼만 이천 킬로미터고요. 에이치유디 적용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차선 이탈 후측 방탄 적용이 되어 있고요. 오토메카 전시장에서 현재 실제 매물을 열두 시 사십구 분 촬영하고 있으며 오늘은 유월 십팔일 화요일 열두 시 사십구 분입니다. 자동 에어컨 들어갔고요. 공기청정기 들어갔습니다. 스마트키 적용되어 있고요. 사이드 브레이크, 오토 홀딩, 통풍 시트, 열선, 좌우 독립, 통풍 열선 다 들어갔습니다. 운전자 보조, 에코, 스포츠 다 들어가 있고요. 하이패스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기아 커넥티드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깔끔한 D컷 핸들 들어가 있습니다. 깔끔한 신품급 핸들 적용되어 있고요. 전면도 프리미엄 틴팅 적용되어 있습니다. 깔끔한 대시보드 적용되어 있고요. 자, 중고차를 파는 것도 중요하지만 사후 관리도 중요합니다. 아무리 신차급이라고 하더라도요, 믿고 구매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중고차 대수 일 위인 케이비차트에서 후원하는 오토메카 실제 매물이 있는 천안 전시장은 허위 매물이 아니기에 고객님이 계신 곳으로 차량을 갖고 찾아가는 홈 서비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말 그대로 탁송 서비스라고 말씀드리고요. 고객님이 계신 곳으로 제가 직접 차량을 가지고 찾아가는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본 차량을 제가 직접 가지고 고객님을 만나러 뵈러 가고 있고요. 그곳이 어디라도 탁송 위치가 집, 회사, 거래처, 카센터, 공업사 어디든 가능합니다. 연락만 주시면 제가 찾아뵐 거고요. 최저가 매물이기에 조기, 조기 판매 예상됩니다. 조기 판매라는 무슨 말씀이겠습니까? 믿고 구매하신 분께는 보다 더 좋은 가격으로 안내해주면 고객님께 보다 최저가 차량을 빠른 시일 내에 판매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제 매물을 영상을 보신다면 평균 일주일에서 십 일 안에 거의 팔십 퍼센트가 판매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왜냐? 직접 매입한 차량, 직접 사온 차량을 고객님께 있는 그대로 보여드리기 때문에, 판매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차량을 판매하고 기본 땡이 아닌 육 개월에 만 킬로 에이에스 해주고 있고요. 어떤 게 고장나도 에이에스를 하고 있습니다. 단 선택 적용입니다. 또한 기본으로 엔진오일, 블랙박스, 코일매트, 에어컨 필터, alignment, 에이치유디, 다시 한번 엔진오일, 블랙박스, 코일매트, 에어컨 필터, 에이치유디, 피피에프, alignment까지 일곱 가지 하고 있고요. 본 차량은 에이치유디가 정품이 들어갔기 때문에 에이치유디를 뺀 여섯 가지를 신품으로 이렇게 피피에프 안 돼 있는 차량 피피에프 해드릴 거고요. 블랙박스 안 들어간 차량 블랙박스 해드릴 겁니다. 그만큼 서비스 품목을 이렇게 해드리는데요. 저가형이 아닌 정식 육십사 기가 이 년 무상 에이에스, 말 그대로 고장나면 고쳐주는 게 아니라 맞교체, 일 대일 맞교체인 그런 블랙박스를 자신있게 서비스해드리고 있습니다. 당연히 엔진오일도 마찬가지고 피피에프도 그렇고요. 그냥 굴러가는 저렴한 게 아닙니다. 해주고도 욕먹을 것 같으면 안 해주는 게 낫습니다. 또한 차량 판매 시 기본 탁송비, 자, 여기서 서울 가면 오만 원, 부산 가면 십삼만 원, 대구 가면 십일만 원, 얼마든지 저도 내드릴 수 있습니다. 차로 사시는데요. 아, 이천만 원짜리 사시는데요. 삼천만 원짜리 사시는데 왜 못 해드립니까? 십만 원, 이십만 원 내고 해드리는 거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치만 제가 직접 고객님한테 제가 매입한 차량을 갖고 가서 정확히 이곳 저곳 앞뒤를 다 설명드리고 계약서를 쓰는 걸 맞기 때문에 제가 직접 움직입니다. 저도 탁송 서비스 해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일을 하루를 빼고 가기 때문에, 말씀을 정확히 드리기 때문에 이런 서비스를 자신 있게, 홈 서비스는 딜러가 직접 찾아가서 고객님께 방문하여 차를 보여준다고 정확히 말씀을 드립니다. 저도 계약금을 받고가 아닌 차량 금액을 받고 고객님께 인도해 줄 수 있습니다. 자, 딜러 이십 년 사천 대 그냥 판 거 아닙니다. 자사 매입, 직접 매입한 차량만 사천 대 넘게 팔았습니다. 전국 어디에도 이십 년 동안 한 곳에서 사천 대를 팔면서 이렇게 말하는 딜러가 없다고 하지 않습니다. 당연히 있습니다. 저보다 많이 파신 분도 있고요. 또 잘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치만 누구보다 에이에스와 사후 관리 그리고 고객님께 이런 자신감 있게 말씀드린 만큼 처리를 해준다고 약속할 수 있습니다. 믿고 구매해 주십시오. 믿고 한번 차를 보러 오십시오. 백마디 말보다 한번 보시고 만나보시면 저를 아실 수 있습니다. 제 유튜브 다섯 개 이상만 보십시오. 진정성이 느껴집니다. 항상 끝까지 책임지고 끝까지 열심히 하는 딜러로서 오늘도 이 새벽 늦게까지 당연히 제가 먹고 살기 위해서 하는 거지만 손수 핸드폰으로 포샵 없이 영상 제작에 꾸밈 없이 항상 스트레이트로 보시다시피 핸드폰으로 찍고 있습니다. 저도 좋은 카메라로 찍고 영상 포샵하고 자막 넣고 잘라붙이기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고차 전문가로서 유튜브 전문가처럼 흉내내는 게 아니라 있는 그대로 영상을 보여드리면서 고객님께 한 발 더 나아가고 정확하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유튜브를 촬영하는 것입니다.
자, 말씀 다 드렸습니다. 이제는 하부 시간입니다. 하부를 보여드리면서 있는 그대로 보여드릴 거고요. 당연히 풀옵션답게 이중 흡착유리 들어갔고요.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미리 하부를 본 적이 없다. 자, 다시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하부 본 적 한 번도 없습니다. 이 차를 하부를 제가 미리 보고 확인하고 했다면 고객님께 차량을 공짜로 드리겠습니다. 딜러 인생을 걸고 맹세합니다. 그 얘기는 그 얘기는 뭐냐? 차량을 있는 그대로 보여준다는 뜻입니다. 저도 아까 이 앞전에 그랜저 올린 거 있죠? 하부에 두 군데 긁힌 게 있었습니다. 있는 그대로 보여드린다는 거는 문제가 있으면 저도 제가 수리던 에이에스던 감가든 한다는 뜻입니다. 이 차량도 자신있게 하부를 보여드리면서 영상 마무리 도와드릴 거고요. 가성비 좋은 케이파이브입니다. 최저가 차량입니다. 아반떼 가격에 만나보십시오. 깔끔한 풀옵션 프레스티지. 그런데 옵션이 무려 여섯 가지 들어가 삼천사백만 원 가성비 좋은 옵션 좋은 차량입니다. 가격은 아반떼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 있고요. 이십삼 년형 삼만 킬로미터 절대 최저가 차량입니다. 아, 여기까지 올리겠습니다. 어, 이렇게 아휴, 손이 이렇게 휘어지고 있습니다. 점점 <laughs> 핸드폰을 바꾸던가 해야지. 자, 사이드 스테프 아까 그랜저하고 틀리게 역시나 깔끔하고요. 상처 없이 깨끗하게 탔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휠 타이어 상태 좋고요. 피렐리 타이어, 타이어 트레드 좋습니다. 자신있게 이렇게 찍고 영상을 보여드리면서 이상 있는 거는 해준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한 번 더 영상을 보여드리면서 자신있게 보여드리면서 확실하게 자신있게 영상을 보여드립니다. 신차급이죠? 뭐 말이 필요 없지 않습니까? 이십삼 년식인데요. 신품 스티커입니다. 사이드 스테프에 붙은 신품 스티커. 이제는 진짜 현대기아가 차를 깔끔하게 잘 만드는 것 같습니다. 뭐 제가 뭐 옛날에 구십 년도에는 못 봐서 모르겠지만 어, 꼭 이렇게 붙어 다니더라. 오일이 새면 안 되겠죠, 당연히. 뭐 이런 식의. 역시나 하부가 깨끗합니다. 오늘도 두 번째 영상이고요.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케이 파이브 가성비 좋은 차량이었습니다. 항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고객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항상 저는 말씀드렸듯이 있는 그대로 차량을 판매하는 원칙으로 하기 때문에, 에이에스를 끝까지 하는 걸 원칙으로 하기 때문에 남은 만큼 돌려주는 서비스, 말 그대로 저도 먹고 살만하면 더 좋은 혜택과 더 가성비 좋은 차량을 더 많이 가져와서 고객님께 나눔하겠습니다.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가성비 좋은 케이 파이브 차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항상 말씀드렸듯이 믿고 구매해주신 고객 여러분, 보다 좋은 혜택으로 가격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